지금 일 중간에 나와서 jerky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jerky 사러 가요. 오늘 진짜 맑아요. 근데 오늘 마이너스 18도였거든요. 너무 추워요, 진짜. 벌써 캐나다는 눈으로 덮였답니다. 다는 아니고 저희 지역 알버타 쪽은요. 코가 빨개졌네. 춥다. 여기 있다. jerky 종류 진짜 많아. 와, 진짜 비싸다. 데리야끼 오리지널. 와, 진짜 비싸요. 이거 육포 2개랑 같이 일하는 오빠 커피 2개 샀는데 24,000원 나왔어요. 진짜 역시 어딜 가나 편의점은 다 똑같다는 거. 아저씨 <laughs> 뭘 봐요? <laughs> 오늘 그래도 조금 따뜻하네요. 해가 나와서. 어제는 눈이랑 이렇게 와가지고 아주 추웠답니다. 그래서 어제 집에만 있었어요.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부츠를 하나 주문했어요. 블런드스톤이라는 브랜드에서 부츠를 하나 주문했는데 오늘 드디어 왔습니다. 그래서 같이 뜯어보려고 했어요. 짜자잔. 오. 이렇게 책자가 이렇게 있고, 이거는 지금 껴야 되는 건가? 껴!
생각보다 작은데요? 이렇게 생겼고, 제가 무슨 색 살까 고민하다가 그냥 기본 검정색 샀어요. 근데 만약에 이거 신었는데 계속 신었는데 좋으면 하나 더 살 예정이거든요. 한번 신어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진짜 강추해요. 이거 진짜 무겁게 생겼잖아요. 하나도 안 무겁고 진짜 가볍고, 그리고 저한테 아주 아주 핏하게 맞아요. 근데 여기가 왜 이렇게 부었지? 근데 요거는 뭐 부츠니까. 이거 진짜 완전 편해요. 진짜 편해요. 약간 와, 진짜 편해. 지금 8시, 지금 저녁 8시 반이에요. 근데 며칠 전에 밤에 떡볶이 먹고 너무 배불러서 잠을 못 자고 그대로 출근했거든요. 근데 어제 너무 피곤하면 잠이 안 오거든요, 저는. 그래서 너무 피곤해서 잠을 못 잤어요. 또 한 2시간 자고 출근했나? 그래서 오늘 일하는데 진짜 힘들었고 집 오자마자 씻고 바로 쓰러졌는데 지금 아까 집 와서 씻고 하니까 3시 반이고 일어났는데 8시 반이에요. 5시간 잤어요. 근데 너무 졸려. 근데 내일 쉬는 날이라서 된장찌개가 먹고 싶어가지고 된장찌개 재료 사러 지금 마트 갔다가 운동은 오늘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것 같고, 제가 지금 이거 찍고 있는 카메라는 정말 가볍거든요. 이거보다 더 가볍기는 한데
오늘은 조금 좋은 카메라를 사서 찍고 싶었어요. 계속 촬영을 하다 보니까 영상에 조금 욕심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오늘 저희 타운에 있는 전자기기 매장 두 군데를 돌아다녀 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만약에 있으면 살 수도 있고, 없으면 일단 봐놓고 가격을 본 다음에 뭐 인터넷 이런저런 데서도 알아봐야죠. 그리고 혹시 돌아다니면서 조금 약간 사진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He need 40 trucks and he only had 20. The body job's delicate. There's lots of work there that they do because the body work there then. JRF.
We're testing you. We're testing you out on Saturday. We're testing you out on Saturday. Saturday's your initiation. So you pass then, fuck, you're on board. We'll let you know on Sunday.
So did you buy it or
We saved you. We put the pot underneath it there, but it was.
You're getting you're buying another one, buddy.
All you had to do is bolt it on.
Yeah. It don't matter which garage you go to, nothing.
Yeah, 400 to start.
If I don't read that, it down, I'll
You're probably right. You'll have to go for a map and measure. I went so right and I said,
다 먹었지. 지금 브이로그용 카메라를 하나 구입하려고 베스트바이에서 찾아보고 있는데 150만 원이래요. 근데 오픈박스로 된 게 130만 원 정도? 아, 진짜. 이거 소니 rx100 m6 샀어요. 20만 원 싸게 샀어요. 그거보다. 대신 오픈박스라고 약간 사람들이 리턴한 거 다시 이렇게 손봐가지고 한 건데 그거에는 뭐 작동에는 문제 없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더 나은 브이로그를 찍기 위하여 뿌뿌. 또 눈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많이 오네요. 여기 내가 처음 봤는데 여기 다 제가 처음 봐요. 어쩌냐? 길이 없어졌어요.